엄마, 책 읽어도 돼요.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내몸에 화산이있어요. 일곱 살 알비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알비는 화를 많이 내죠. 마음속에 있는 화가 울끈불끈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알비는 모르고 있었지만 몸 안에 화산이 있었답니다. 친구들, 화산이 뭘까요? 화산은 땅속에 있는 뜨거운 마그마와 가스가 벌어져 있는 땅속 틈을 통해 밖으로 나오는 걸 말해요. 불을 마구 뿜어대는 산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알비 마음속 화산은 진짜 화산은 아니지만 뜨겁고 무서운 건 마찬가지였어요. 여기 배꼽과 갈비뼈 사이 그 어디쯤에서요. 하지만 알비의 마음속에는 화산만 있는 게 아니에요. 파란 바다, 장미꽃 들판, 물이 가득한 강, 그리고 분홍 구름, 회색 구름이 뭉게뭉게 떠있는 하늘도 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알비야, 어서 숙제해야지.
싫어요. 피곤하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요.
알비야, 가지고 논 장난감은 치워야지.
아빠가 하면 되잖아요. 새로운 장난감도 안 사주시면서. 난 치우기 싫다고요. 다 버려요.
알비 너!
싫어. 다 싫어. <laughs>
알비의 화산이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피곤할 때, 배가 많이 고플 때, 아무리 졸라도 갖고 싶은 장난감을 사주지 않을 때, 집에서 놀고 싶은데 유치원에 가야 할 때, 이럴 때는 불이 막 튀어올랐죠.
이 짜증나, 화나. 근데 화를 냈는데도 왜 이렇게 답답한 거야? 왜 기분이 풀리지 않는 거지? 이, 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 이,
알비는 화산이 폭발할 때마다 고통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알 수 없는 뜨거움이 머릿속을 꽉 채웠고 입으로 뿜어져 나오는 불은 살을 태우는 듯한 아픔을 주었죠. 알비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니? 유치원에서 무슨 일 있었어?
몰라요.
엄마한테 말을 해야 알지. 어? 어서 얘기해봐.
모른다고요. 말하기 싫다고요.
엄마 아빠께서 걱정스런 말투로 알비에게 물었지만 알비는 너무 어려서 어떻게 기분을 설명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저 화가 났고 또 화가 났고 또 화가 났을 뿐이랍니다. 그렇게 밤이 되었어요. 알비가 침대에 누워 잠이 든 그때 누가 조용조용 속삭이는 거예요.
추추, 추추. 알비 자니? 누구세요? 난 화산 요정이야. 에, 화산 요정? 요정? 와, 팅커벨 같은 요정인 거야? 요정은 요정인데 그냥 요정은 아니고 난 너가 화가 낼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알려주려고 왔어. 알비 안에 있는 화산이 모든 걸 태워버리기 전에 말이야. 화산이 날 태워버린다고?
알비 옆에는 잠자리 날개를 달고 작은 가방을 맨 화산 요정이 날개짓을 하고 있었어요. 알비는 너무나 작고 예쁜 요정이어서 조금도 무섭지 않았죠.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가르쳐준다니 오히려 귀를 쫑긋 세우고 열심히 들었답니다.
알비야, 화가 폭발할 때 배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분노라고 해. 이건 사람이라면 아주 자연스럽게 느끼는 감정, 마음이란다. 하지만 조심해야 해. 화를 내면 알비의 화산이 폭발하고, 화산이 폭발하면 너도 다치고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를 줄 수 있으니까.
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그냥 기분이 안 좋아서. 짜증이 나니까 화도 나고 말을 못하겠고 그래서 그런 건데.
그래, 맞아. 화나는 감정을 참는 건 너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일이지. 하지만 스스로 나쁜 기분을 정리하는 방법도 알아야 해.
그럼 어떻게 해야 해? 나에게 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그래서 내가 널 찾아왔잖아. 자, 따라해봐. 정말 간단해. 화산을 잠재우는 숨쉬기 놀이. 자, 눈을 감고 코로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는 거야.
그 공기를 배꼽 근처에 모아봐. 거기가 너의 화산이야. 그리고는 잠깐 숨을 참는 거지. 하나, 둘, 셋. 그 다음 후 하고 내뱉어보렴. 자, 한번 해볼까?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후. 숨 참기 하나, 둘, 셋, 후. 어때? 쉽지?
응, 다시 해볼래. 숨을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후. 아휴, 숨 참는 게 조금 어려운데.
당연히 어렵지. 하지만 참고 내뱉고 나면 화산의 불이 점점 꺼질 거야. 한 번, 두 번에서 안 되는 거면 세 번, 네 번 해보는 거야. 그럼 아무도 다치지 않고 화산을 잠재울 수 있겠지?
우와, 시, 시, 신기해. 어, 화가 점점 내려가는 것 같아. 어, 이러다 방귀를 뿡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알비 화산 방귀 뿡.
알비 너 <laughs> 정말 재밌구나. 알비와 요정은 한참 동안 연습했어요. 이렇게 웃고 떠들면서 어느새 알비는 스스로 화를 조절하는 법을 터득했답니다. 정말 기특하죠? 요정은 알비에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다른 친구들에게도 화산의 비밀을 전해야겠다면서요. 알비는 더 놀고 싶었지만 요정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답니다.
화산 요정아, 고마워. 이제 내 마음속 화산은 내가 끌게. 잘 가.
며칠 후 알비는 늦잠을 자고 말았어요. 아빠가 일어나라고 흔들어 깨웠지만 절대 눈을 뜨고 싶지 않았거든요. 옷 입기도 싫고 세수하기도 싫고 밥 먹는 것도 싫고 유치원을 지각할 것 같았지만 일어나질 않았죠.
알비야, 이러다 늦겠어. 얼른 일어나야지.
더 잘 거란 말이에요. 나 피곤하다고요.
어서.
자꾸만 재촉하는 아빠가 미워서 알비는 고집을 부렸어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화산이 부글거리는 것을 느꼈죠.
화산이 하늘 끝까지 활활 타올랐을 때 어느새 아빠 마음속 화산까지 불이 옮겨 붙은 거예요.
알비 그만! 너 자꾸 이러면 너...
아, 아빠, 자, 잠깐만, 잠깐만요. 그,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숨 참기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후.
알비는 천천히 시작했어요. 실은 아빠의 화산이 불타오르는 것을 느끼자 덜컥 겁이 났거든요. 그때 화산 요정과 연습했던 것이 생각났고 어느새 마음이 차분해지고 점점 화가 사라졌답니다.
뭐 하는 거야?
아빠가 아직 화가 난 채로 물었어요.
그게, 그게 화산에 불을 끄기 위해 숨을 쉬고 있어요.
어? 호, 호, 화산? 아, 아, 그러고 보니 아빠도 화산 같은 게 느껴지는걸?
맞아요. 아빠 마음속에도 화산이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하면 그걸 끌 수 있니?
제가 알려드릴까요?
응.
<laughs> 따라해보세요.
알비는 화산 요정이 가르쳐준 방법을 아빠에게 알려주었죠. 그리고 아빠와 같이 몇 차례나 연습했답니다. 마침내 알비와 아빠는 함께 크게 웃었어요. 화산 요정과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하하하하, 정말 신기하구나. 화산이 잠들었는걸?
네, 이제 저도 스스로 불을 끌 수 있어요. 전 어린애가 아니니까요.
역시 우리 똘똘한 알비. 하하하하.
<laughs>
알비는 마음이 뿌듯했어요. 짜증나고 화가 난다고 떼쓰지 않고 스스로 마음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요. 아주 어려운 걸 해냈기 때문에 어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친구들, 친구들 마음속에도 예쁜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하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무시무시한 화산도 있답니다.
그 화산이 폭발할 것 같을 땐 알비가 했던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그럼 마음속 화산이 사르르르 녹아 다시 예쁜 모습으로 돌아온답니다. 그걸 해낸다면 정말 정말 대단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죠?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후. 잘했어요. 앞으로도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우리 꿀잠 라디오 엄마 아빠들도 해야 하는 거 아시죠? 오늘 아이의 격한 감정에 부모까지 휩쓸리진 않았는지, 아이와 똑같이 화를 내고 소리치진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보세요. 평정심을 유지하는 태도와 습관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니까요.
추추. 화산 요정아, 너가 알려준 방법이 정말 좋았어. 고마워, 화산 요정아.
오늘의 이야기 끝! 달빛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제 이불 꼭 덮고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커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언제나 열심히 살아준 우리 엄마, 아빠. 참 수고 많았다고, 잘하고 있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행복한 꿈 꾸며 푹 주무세요. 달빛 친구들, 굿나잇.